성경 사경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까? 오늘 성경 사경회는 조상죄는 어, 과연 있는가에 대해서 함께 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기독교에서는 대체로 조상죄에 대해서는 말을 하지 않고 있어요. 근데 유독 다락방에서만 조상죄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과연 성경적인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가? 아니면 성경에 없는 얘기인가? 음, 함께 이 시간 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락방 음, 교재에 보면 육 번 후대 문제, 에, 영적 유산, 자손 저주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제사 지내는 사진이 여기 있네요. 제사 지내는 사진. 대저 이방인의 제사하는 것은 어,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고린도서 십 장 이십 절을 인용을 했습니다. 자, 우상숭배나 제사 지내는 것은 귀신과 교제하는 것이고 그랬어요. 이러한 부모는 자녀를 삼, 사 대까지 망하게 하는 것이다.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절에서 오 절을 들었습니다. 자, 제사 지내는 가문의 자녀나 무당집의 자녀는 모두 망할 수밖에 없다. 무당집의 자녀, 제사 지내는 자, 가문의 자녀 모두 망할 수밖에 없다. 다 망한다는 얘기입니다. 다 망한다는 얘기예요. 과연 이것이 올바른 성경적 지식인가? 어? 성경의 에, 에, 말씀에 따라서 한 얘기인가 한번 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조상죄는 있어요. 살펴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오 절 육 절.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죄의 자의 죄를 갚되 아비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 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그랬어요. 삼, 사 대까지 이르게 하겠다는 게요. 자식들에게. 이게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는데 어떻게 하냐? 그 자식, 자신, 예, 자식 삼, 사 대까지 하나님이 이 죄를 갚겠다는 겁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오 절 칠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서 강림하사 그와 함께 거기 서서 여호와의 이름을 반포하실 때, 그렇죠? 음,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반포하시되 여호와로라 여호와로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로라. 인자를 천대까지, 그죠? 어, 천대까지 예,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나 형벌받을 자는, 형벌받을 자는 결단코 면제하지 않고 아비의 악을 자녀 손 삼, 사대까지 보응하리라. 틀림없이 갚겠다 이겁니다. 자식들한테 갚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를 이어서 저주를 받는 겁니다. 어. 또 민수기 십사 장 십칠 절에 보니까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가 많아 죄악과 과실을 사하나 형벌받을 자는 결단코 사하지 아니하고 아비의 죄악을 자식에게까지 갚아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분명히 여기도 그죠? 어, 보면은 어, 아비의 죄악을 자식 삼, 사대까지 갚겠다는 거예요. 어, 무서운 얘기죠. 또 예레미야 삼십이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을 보니까 주는 은혜를 천만인에게 베푸시며 아비의 죄악을 그 후 자손들의 품에 갚으시오니 크고 능하신 하나님이시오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라 여호와 신이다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성경 곳곳에 에, 아비의 죄악을 자녀 손 에, 삼, 사대까지 갚겠다. 보응하겠다 이겁니다. 틀림없이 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 가지고 지금 다락방에서는 이렇게 예, 조상죄가 있다. 조상의 죄를 자식들한테 대물림하는데, 그래서 어떻게 돼요? 제사 지내는 집 가문의 자식, 자식들이나 무당집의 자녀는 모두 망할 수밖에 없다 이거예요. 다 망한다는 얘기입니다. 다. 어, 무당집 자녀들은 다 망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이게 성경 말씀과는 이게 같습니까? 분명히 구약 성경에는 지금 민수기나 출애굽기에 보면은 분명히 그렇게 써놨어요. 어, 어, 그래서, 그래서요. 야곱이 하나님 앞에 범죄합니다. 하나님 앞에 범죄하자 그 딸, 하나밖에 없는 그 딸이요, 강간을 당하고 욕되게, 욕되게 해요. 죄는 아버지가 졌는데 누구한테 갚아요? 그 딸한테 갚습니다, 이게. 그러니 조상죄가 있죠. 조상의 죄를. 어? 야곱의 죄를 딸이 강간당해서 받는다니까요. 이 부분은 제가 야곱의 십일조에서 다음에 자세히 이건 설명을 하겠습니다. 아무튼 야곱의 죄를 레아한테 보응합니다. 그 무서운 얘기죠. 그 진짜 귀한 외동딸, 예? 그 외동딸 하나 있는 걸 강간당하게 된다니까요. 이게 분명히 조상죄가 있어요.
여러분, 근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요, 이 조상죄를 없애기 위해서 오신 분이십니다. 지금도 이 조상죄가 있다고 하는 사람들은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지 않는다는 거예요. 않는 사람들입니다. 부인하는 거예요. 예수는 뭐예요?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 다시 말해서 어떻게 구원하는지 보라는 거예요. 즉, 이와 같이 이 조상죄가 있었지만은 그것은 구약시대에, 예, 율법시대에 있었던 산물이고요. 우리 주님은 이 세상에 오셔서 이거 없애기 위해서 오셨어요. 이거 없애기 위해서. 근데 지금도 이게 있다고 하면 성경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그리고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지 않는, 메시아로 믿지 않는 자들입니다. 근데 유독 다락방에서만 이것을 조상죄를 얘기하면서 자녀 삼, 사대까지 망한다. 무당집 딸들은 다 망한다. 제사 지내는 집 아들은 다 망한다 그럽니다. 여러분, 여러분, 제사는요, 그런 게 제사가 아니에요. 지금 성경의 제사는 조, 이 조상한테 제사 지내는 거와는 전혀 다른 겁니다. 다음 주일한 제가 사경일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어떻게 해서 이처럼 성경을 해석하며 바라보는지 도저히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가 그리스도 오신, 그리스도로 오신 건 뭐예요? 이 조상죄 없애기 위해서 오신 분이에요. 살펴보겠습니다. 에스겔 십팔 장 일 절에서 사 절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이스라엘 땅에 대한 속담에 이르기를 아비가 신포도주, 신포도를 먹음으로 아들이 이가 시다고 하며 어찌미냐? 대물만이 어쩌미냐? 이 소리예요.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하나님이 맹세합니다. 이게 언약이에요. 언약. 이게 언약입니다. 언약. 맹세하노니 너희가 이스라엘 가운데서 다시는 이 속담을 쓰지 못하게 되리라. 미래 완료형입니다. 미래 완료형. 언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모든 영혼이 다 내게 속한지라. 아비의 영혼이 내게 속한 같이 아비의 영혼도 내게 속했고 아들의 영혼도 내게 속하였다는 거예요. 아비 영혼, 아들 영혼 따로라는 얘기입니다. 이제 예, 범죄하는 그 영혼이 죽으리라. 아비가 범죄하면 아비가 죽고 아들이 범죄하면 아들, 아비가 죽, 아들이 죽지 아비 죄가 아들한테 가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이제는. 그러니 율법시대, 다시 말해서 구약시대는요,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에는요, 조상죄가 있었습니다. 아비의 죄악을 자녀손 삼, 사대까지 갚았어요. 무서운 얘기죠. 그런데 어떻게 돼요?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이걸 없애기 위해서 오시고 앞으로 이걸 없애러 오시리라. 그래서 예, 못하게 되리라는 이 미래 완료형을 씁니다. 못하게 되리라. 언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그래서 이, 이어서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그런데 너희는 이르기를 아들이 어찌 아비의 죄를 담당치 않겠느냐 하는도다. 그러니까 자녀손 삼, 사대까지 저주받는다고 했으니까 아들이 어찌 아비의 죄를 담당치 않겠느냐, 담당할 거라는 얘기죠. 해야 된다는 얘기죠. 왜? 자녀손 삼, 사대까지 저주받는다고 했으니까. 그러나 그러도다. 아들이 법과 의를 행하며 내 모든 율례를 지켜 행하였으면 그는 정녕 살려니와 그랬어요. 그게 이제는 아비죄 따로 아들죄 따로 하겠다는 거예요. 범죄하는 그 영혼은 죽을지라. 아들은 아비의 죄악을 담당치 아니할 것이요, 아비는 아들의 죄악을 담당치 아니하리니 의인의 의도 자기에게로 돌아가고 악인의 악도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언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그리스도께서 오시면 이 소리예요. 말세의 그 소리입니다. 그러나 악인이 만일 그 행한 모든 죄에서 돌이켜 떠나 내 모든 율례를 지키고 법과 의를 행하면 정녕 살고 죽지 아니할 것이라. 그 범죄한 것이 하나도 기억함이 되지 아니하니. 여러분, 하나님은요, 범죄한 것을 하나도 기억되지 아니하리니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회개하는 순간요, 우리들이 과거 지었던 모든 죄는요, 하나님이 딱 잃어버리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지만요, 어떻게 한다? 기억함 되지 아니하리니 그랬어요. 하나님 잊어버리고 만다는 거예요. 너는 이제 의인이라는 겁니다. 의롭다고 여겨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회개하는 순간에 우리의 모든 죄를 기억지 않는다. 기억하고 계속해서 그 죄를 붙는 게 아니고 다시는 기억지 않는다. 언제? 회개하는 순간에. 우리가 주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그 행함으로 주님 회개하는 순간에 우리 주님은 우리의 죄악을 다시는 붙잡 기억지 않는, 아예 기억지 않는다는 거예요. 죄, 어, 너 언제 죄 졌었니? 그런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분명히 그렇게 하십니다. 그러나 앞으로 짓는 죄는 하나님이 또 다시 똑바로 보고 있지요. 만일 에, 형제가 죄를 범하면 할 때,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할 때 구원받은 성도가 또 죄를 지으면 영벌에 처해야 된다 이겁니다. 그러니 또 회개하라는 거죠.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얘기는요, 구원받은 성도에게 쓴 편지라고 했어요. 그러므로 이제 악인이 만일 아무리 악한 사람이라도 회개하고 돌아서면 그는 살고, 아무리 의롭다는 사람이라도 회개하지 않으면 그 행한 대로 하나님이 갚겠다는 거예요. 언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그래서 하나님은 행한 대로 갚겠다는 겁니다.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한 대로 국문할지라. 반드시 행한 대로 묻겠다. 예, 아버지가 죄를 졌으면 아버지한테 묻고 아들이 죄를 졌으면 아들한테 묻지 아버지의 죄를 아들한테 있지 묻지 않겠다는 거예요. 과거에 니들이 그걸로 너무너무 고통스러웠고 너무너무 어? 원치 않는 고통을 받았지만은 이제 그런 건 없다 이겁니다. 다시는 대물림하지 않게 하겠다는 거예요. 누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다시는 너희들에게 그런 대물림하지 않고 행한 대로 갚겠다. 아버지가 죄를 졌으면 아버지한테 갚고 아들이 죄를 졌으면 아들에게 묻고 행한 대로 국문하겠다고 하잖아요. 행한 대로. 아들이 행했으면 아들, 아버지가 행했으면 아버지. 어떻게 해서 조상죄가 있습니까? 조상죄는 구약시대에 있는 얘기고 이건 뭐예요? 언약이죠. 언약. 언약은 뭐예요? 행한 대로 갚겠다. 다락방 류광수 목사는 뭐 언약을 붙잡아라, 언약을 붙잡아라 매일 그렇게 아주 열심으로 언약 언약 타령하는데 여러분 구약의 언약은 예수 그리스도로 다 이루어졌습니다. 대부분이 다 이루어졌죠? 종말에 대한 예언에는 다 이루어졌어요. 몸으로 다 이루었습니다. 이것도 언약이기 때문에 바로 행한 대로 국문할지라 해서 이루어졌어요. 그래서요. 그러면 이게 에스겔서 십팔 장 삼십 절이 이게 꼭 예수 그리스도를 말한 거냐? 여러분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 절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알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해서 증거한 거다. 행한 대로 국문한다. 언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면 바로 그것을 이루겠다는 겁니다. 여기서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예수님이 얘기할 때 성경은요, 구약 성경밖에 없었습니다. 신약 성경은 뭐 써지지도 않았을 때니까요. 성경 자체가 아예 기록도 안 됐을 때고 신약은 아예 그건 언제 드러날지도 모르는 건데 이때 성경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었지요. 구약 성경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모세오경을 비롯한 그 선지자들이 있었는데 바로 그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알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것은 내게 대해서 기록한 거다. 그리스도가 오시면 이루실 일, 그리스도가 담당하실 일, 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에 대해서 기록한 것이 구약 성경이에요. 자, 모세를 믿었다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내게 대해서 기록하였다. 모세오경 역시도 나 기록한 거다 이겁니다. 모세오경이 바로 나 기록한 거예요. 아비의 죄악을 자녀손 삼, 사대까지 갚겠다는 거. 그러기 때문에 너희들이 고통받았는데 내가 와서 이제 그것을 없애주겠다 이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거예요. 오셔서 이제는 어떻게 해요? 이제는 행한 대로 갚겠다. 행한 대로 갚겠다. 그리고 각 사람대로 행한 대로 국문할 거다. 반드시 하나님이 이렇게 하실 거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아비의 죄악은 아비한테 갚지 아비의 죄악을 자식한테 이제 다시는 묻지 않겠다는 겁니다.
너, 여, 여러분 야곱이 그 딸이 잘못한 거 하나도 없는데도요, 야곱이 죄를 짓자 하나님이 그 딸, 예? 예, 딸을 쳐서 강간당하게 하고요, 욕부입니다. 그것이 구약의 하나님의 뜻이었었어요. 그러나 그것을 보면서 이스라엘 민족이 고통당하고 어려움 중에 있는 것을 하나님은 긍휼히 여기시고 내가 메시아 그리스도가 오셔서 이제는 그거 없애주겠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이거 없앤 거예요. 이제는, 이제는 행한 대로 갚는다. 근데 어떻게 해서 이것이, 예? 조상죄가 지금도 있는 것처럼 무당집 자녀도요, 회개하고 돌아서면 구원받습니다. 아무리 부모가 제사 지내고 죄를 지었어도요, 하나님께 범죄했어도요, 자식은 그러지 않고 회개하면 구원받아요. 그런데 무당집 자녀는 모두 망할 수밖에 없다? 왜 정죄를 합니까? 회개하면 구원받는데 그도. 마치 이것은 무당집 자녀는 모두 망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그리고 무당집 그 부모가 끝까지 그 무당을 섬기다 죽으면 자식들도 다 예, 멸망당하는 것처럼 이렇게 써놨다는 얘기예요. 대물림하는 것처럼. 이건요, 정말 악한 영들의 역사입니다. 성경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여러분, 프랭크포트가 얘기한 것처럼요, 개수리에 대해서 프랭크포트가 말했는데 이거야말로 전혀 뜻도 없고 성경적 팩트도 없고 이 개소리에 불과한 겁니다. 이것은. 이거야말로 개소리예요. 그냥 자기 느낌대로, 그냥 성경 읽어가면서 자기 감이 오는 대로. 어떻게 해서 유대인들이 제사가 우리나라 이 조상한테 드리는 제사하고 같습니까? 그들은 그런 걸 알지도 못하는데. 그래서 마치 자기 부모한테 제사 지내는 것도 다 어, 이처럼 이, 이, 만들고 있어요. 물론 조상한테 그 어, 제물을 차려놓고 제사 지내는 것 자체는 정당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 제사와 성경의 제사는 전혀 다른 거예요. 그것을 어떻게 같은 걸로 해갖고 성도들을 미혹하고 속이느냐는 겁니다. 정죄하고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해놨는데 그러면 누구든지라고 쓰지 말아야 되죠. 무당집 자녀는 아니라고 써놔야지요. 제사 지내는 집 자녀들은 아니고 빼고라고 써야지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멸망치 않고 해서 누구든지 해서 제사 지내는 자는 빼고 무당집 자식들은 빼고, 전혀 이것은 하나님의 뜻과 섭리와는 전혀 상반된, 예, 전혀 성경을 이해하지 못하는 약한 영들의 역사입니다. 이런 논리에는요, 이게 바로 우상숭배자예요. 우상숭배자. 이상한 하나님을 만드는 거예요. 대대손손 막 저주하는 하나님.
한 번 조상이 잘못하면 자식들한테 그걸 대물림해서 다 지옥불에 들어가게 만드는 그런 하나님으로 만드는 이 자체가 우상 숭배자입니다. 여러분, 제가 앞에 우상에 대해서는 설교했어요. 하나님을 전혀 다른 하나님, 또 다른 하나님을 만드는 거. 하나님 아닌 하나님을 만들어서 믿는 게 우상 숭배자인데, 다락방은요, 다락방 교리는 완전 우상 숭배자입니다. 이, 이 교리가 단 한 개, 전도 핸드북의 이 내용이 단 한 개도 성경적인 거에 없어요. 다 어? 이상한 하나님 만들어서 믿는 이방 족속들이나 하는 짓이지. 여러분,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 다음 주에 하겠는데요. 그것은 이 류광수 목사가 얘기하는 이 교리와는 전혀 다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더 이상 이런 교리에는 속지 마시고, 이런 교회에서는요 빨리 나오시든가 아니면 여러분들이 고치세요. 음, 이거 없지 않느냐? 어디 이런 말이 있느냐? 바로 에스겔서 십팔 장 십팔 장 일 절에서부터요 삼십 절까지 쭉 이거 그러면 답을 달라고 해보세요. 언제 이런 일이 일어나냐고. 대답 못 할 겁니다. 못 하지요. 아마 류광수 목사는 에스겔서 십팔 장을 아주 빼버렸으면 조금 없어졌으면 좋을 거, 좋을 거예요. 왜냐? 자기가 일단 조상죄라고 해놓고 보니 이걸 읽어보니까 아니네. 그러니 말은 뱉었지. 돌이킬 수는 없지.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성경 좀 이 한 구절은 빼고 읽었으면 좋겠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히 언약으로 우리에게 주셨고 이 언약대로 십자가 위에서 다 이루셨습니다. 지금은 어떻게 해요? 행한 대로 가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회개하고 구원받으면 여러분 구원받고, 부모님이 여러분 대신 천국 갈 수, 우리 천국 보내주는 거 아니고, 부모님도 안 믿었으면 구원받을 수가 없고요. 부모님이 믿었다고 해서 여러분 덩달아 가는 거 아니고, 여러분들이 믿지 않으면 여러분들 역시도 지옥불에 들어갑니다. 여러분, 지난주에 제가 믿음에 대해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했는데 믿음에 대해서 제가 얘기했죠. 행함이 없는 믿음은 뭐냐면요, 예수 그리스도를 주니와 주와 그리스도로 믿으면 누구나 구원을 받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거든요. 목사들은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목사들은 예수는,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로 믿으면 여러분 구원받고 영생을 얻습니다. 근데 그 말을 우리도 성도들도 따라서 그 말을 하고 믿습니다 한다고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그 주님과 그 그리스도가 나의 주님이 되어야 되고 나의 그리스도가 되어야 돼요. 그 나의 주님이 되려면 어떻게 해요? 너희가 각각 회개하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해서 회개한 사람만이 주님이 나의 주님이 되는 거고 또 나의 그리스도가 되는 거예요. 나의 예수가 되는 거고 나의 하나님이 되시는 거고. 근데 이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을 믿습니다, 믿습니다 갖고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그것이 나의 것이 되려면 내가 회개하고 그게 바로 어, 행함이고 그것이 바로 구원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따라서 목사님이 그 얘기했다고 나도 음, 열심히 따라서 믿습니다, 믿습니다 한다고 구원받는 거 아니에요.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해서 구원을 받는다고요. 마음으로 믿고요, 입으로 시인한, 시인한다는 얘기는 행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행해야 된다. 예, 오늘 에, 이 오늘 이 조상죄에 대해서 어, 함께 사경해 보았습니다. 이 조상죄는 잘못하면 우상 숭배자들이 하는 짓이다. 여러분, 구원받은 성도가 다시는 이런 말 해서는 안 돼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거 없애러 오셨습니다. 지금은 어떻게 행한 대로 갚겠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